하나님의 말씀 시편 119편 137절로부터, 그건 수요일이니까 오늘 거 있으면 띄워주세요. 오늘 수요 예배 있으면 수요 예배가 나가서 안 돼 있어요? 아하, 그러면 성경을 한번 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 프린트해 왔지만은 또 성경 시편 119편 한번 펴보세요. 시편 119편 137절로부터 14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894쪽입니다. 895쪽 시편 119편 137절로부터 144절. 성경 다 폈으면 아멘 해주세요. 그거 안 해도 됩니다. 프로젝트 안 띄워도 돼요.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거기까지죠. 살게 하소서. 아멘. 또 떴네요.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우리 큰 글씨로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7절부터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속성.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속성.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이 뭐냐? 하나님 말씀의 특징, 그 속에 들어있는 속성이 뭐냐? 그 속성은 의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137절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여호와여 주는, 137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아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하나님 말씀의 속성이 뭐냐? 하나님 말씀이 가리키는 게 뭐냐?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할렐루야. 그 판단은 옳으시다. 138절도 읽어볼게요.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니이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 하나님 뭐냐면 하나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면 하나님 말씀이 어떠한지 알죠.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따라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생명의 말씀들, 성경 말씀들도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다. 그래서 두 가지 속성이 있구나. 하나님 말씀은 공의롭고 하나님 말씀은 옳고 하나님 말씀은 성실하다. 그래서 의롭고 성실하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특징이고 속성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의롭지 못하고 허물이 많고 죄가 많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왜 주어졌느냐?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되고 우리 인생의 길이 되고 우리 인생의 빛이 되고 등불이 되요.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인간을 향한 언약의 말씀이에요. 나와 약속을 맺는 언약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언약의 말씀이 성실하고 언약의 말씀이 변함이 없고 언약의 말씀이 의로우니 그 말씀대로 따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주님 말씀 붙들고 나가기 바랍니다. 우리가 시험당하고 우리가 소망이 없어지면 자꾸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을 떠날 때 어리석어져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살아 역사하시며 응답한다. 그것이 하나님 말씀의 성실하심이에요. 그 말씀은 선하시다. 그게 의로움이에요. 어떻게 선하시냐? 하나님 말씀은 나를 살리는 말씀이다.
나에게 복 주시는 말씀이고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다. 그래서 이 말씀에 있는 자는 어떠합니까? 이 말씀에 있는 자는 반드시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어떻게 해요? 반드시 어려움 속에서도 기쁨을 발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우리에게 어떻게 되냐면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고통이 오고 어려움이 와도 그것을 이기게 하는 기쁨을 주신다는 거죠. 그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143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아멘. 아무리 환난당하고 아무리 우환이 겹쳐도 하나님 말씀은 어떠하냐? 아니, 내가 어제까지 이 정도 통장을 보니까 0원. <laughs> 0원인데, 아, 진짜 전기세 내라, 또 가스비 내라, 막 애들 둘이 아빠 가스비예요, 아빠 전기세예요, 아빠 방세예요. 아, 막 계속 날라오는데, 아, 막 어제까지는 막 제로, 제로, 제로. 그래서, 아, 여기 누가 알면 안 되는, 아, 중요한 분이 와 계시네. <laughs> 아이고, 내가 가끔 잊을 때가 있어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아, 참 어떡하나 어떡하나 하는데 그것과 달라요. 근데 우리의 마음은 어떻다고요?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할렐루야. 나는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야, 이 정의 신앙이 제일 깊었던 때가 언젠가 신학교 가서 잘 데가 없어가지고, 잘 데가 없어서 잠실 2단지 거기 5층 아파트인데 거기 계단에 2층, 3층 사이 계단에 들어가서 거기서 3월 달에 덜덜 떨면서 의자에 있다가 이제 12시 넘으면 사람들이 없잖아요. 계단에 들어가서 그 계단에서 자는 거예요. 아, 춥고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지. 아, 진짜 힘들다. 그런데 아, 진짜 이제 3월달, 4월달에 추운 날 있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한양대학 병원에 이제 거기 가면은 그 스팀기들이 있었어. 이거 이렇게 중앙난방식. 그래서 그거 붙들고 찬양하고 그랬는데 옛날 병원은요, 아이 막 그 폐쇄된 건물처럼 안 쓰는 지역들이 있었어요. 거기다가 막 의자 밀어놓고 막 그래서 잘 수도 있고 어쨌든 좋은 환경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무것도 없고 뭐 아무 대책도 없는데 그냥 예수님만 생각하면 기쁜 거야. 그 마음을 우리가 한때 갖고 또 지금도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마음이, 아, 나는 진짜 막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예수님 하면 기쁜 거야. 예수님 하면 좋은 거야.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쳐도, 아, 나는 아무 다른 거 없어도 예수님 내 안에 계시고 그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뭐. 그러면 그것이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돼서 반드시 이겨요. 그러면 목사님 맨날 굶어 죽으며 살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반드시 하나님을, 예수님을 기쁨 삼고 나아가면 이상하게 하나님이 또 열어주시고 또 축복하시고 도와주시어서 반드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같이 해보세요. 내 힘으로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시는 게 크다. 아멘, 아멘. 내 형편 처지보다 하나님의 은혜는 크고 내 환난 질병 우겨쌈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능력이 크고 하나님이 크고 내가 아무리 쌓은 죄악보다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와 예수님이 크고 그것만 알면 주님이 내가 삽질 천번하는 것보다 주님이 옛다 너 살아라 하고 한번 휘저으면 그 은혜가 크도다. 가나 혼인잔치에 사람이 준비한 그 잔치에 음료가 떨어졌는데 예수님께서 준비한 음료는 그렇게 좋은 특산품의 음료요, 사람들의 마음을 시원케 한다. 오늘 우리도 예수님이 나를 축복하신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십자가로 나를 구원하신 주님의 그 십자가 보혈의 능력은 천국에서도 영원하다. 주님 나를 보혈로 하나님 아들 딸 삼았으니 지켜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하면 날로 더욱 축복이 와요. 이야, 바닷가에 갔는데 파도가 또 치고 또 치는 건 날로 더욱 귀한, 막 주님이 막 또 복 주시러 오시고 또 주님이 복 주시러 오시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 파도가 쳐도 하나님이 찬양하시는, 하나님 그 축복하시는 그 곡조 있는 하나님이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그런 소리로 들리고, 야, 어떤 때는요, 이 막 설악산에서는 얼마 전에 강풍 불 때 나무가 하나 날라와서 한 분이 깔리고 두 분은 다쳤다는데, 이 정도 막 태풍 불고 바람 오고 막 뽑히고 하는데 아미산을 몇 번 갔거든요. 그런데 막 바람 막 세게 불고 눈 못 뜰 때도 이렇게 하고 다니면서 그게 막 주님이 막 너를 사랑해. 막 세찬 비바람이 와도 나는 주를 향해 가리라, 이 길을 가리라, 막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살려주셨구나. 다음번에는 바람 불면 가지 말아야지. <laughs> 그러면서도 어찌하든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은 선하시다. 그 의롭다는 게 딱 보고 잘못한 거 찔르는 의로우심이 아니고 주님은 선하셔서 내 죄를 또 씻어주시고 주님은 선하셔서 내가 예수님 부르며 용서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살려주세요 하면 또 열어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며 함께 하시는 그 주님, 그 선하심이에요. 그리고 성실하세요. 그 선하심이 야 나도 피곤하다 야 새벽 3시다 야 하는 게 아니고 새벽 3시도 우리 주님은 생생하시고 오밤중에도 주님은 생생하시고 비오고 캄캄할 때도 한낮에 쨍쨍 햇빛이 찔 때도 주님은 한결같다. 그래서 주님의 성실하심이 좋도소이다. 그 은혜가 나오는 꼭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래 142절 한번 읽어볼게요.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아멘. 주님의 의로우심과 나를 선대하심은 영원하다. 그 의는 영원해서 내가 아무리 더러워도 내 더러움을 씻어내는 의요. 그것이 예수 십자가의 의요 보혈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은 지적하고 찔러대고 징벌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예수 보혈로 감싸시고 덮으시고 용서하시는데 이 의는 영원한 의요. 예수님만 부르며 주님의 선하심이 좋도소이다 하면서 주여 주님 말씀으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그 속에서 주님 말씀은 진리고 예수님은 영원히 나를 사랑하신다. 그 은혜로 세우기 바랍니다. 144절도 그거예요. 결론을 내려볼게요. 같이 읽어볼게요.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아멘.
그 의로우신 주님이 오늘 어떻게 내게 다가와서 또 나를 내 죄악과 허물을 회개하면 고백하면 주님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살리소서 도우소서 역사하여 주소서 하면 주님은 싫다, 놔라. 그 무슨 이수일과 심순애인지 뭔지 막 옛날에 막 보면 막 놔라 놔라 하면 꼭 바지끄댕이 잡아가지고 팬티가 보이게, 사각 팬티가 막 옛날에는 그러거나 바지가 찢어져서 엉덩이가 드러나 도망가거나 했는데, 이야, 우리도 예수님 붙들 때 저 정도로 야곱이가 그랬잖아요. 절대로 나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놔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내 생명의 근원은 예수님, 내 축복의 근원도 예수님, 내가 살 수 있는 힘과 능력 주시는 분도 예수님, 그 속에서 역사가 나와요. 그래서 이 시인의 마지막 144절 고백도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결론이에요. 하나님의 의는 나를 붙드시는 애요. 나를 덮으시고 나를 치료하고 살리고 의롭다고 부르셔서 어떻게 해요? 아유, 그냥 이 죽을 죄인을 내가 살려서 너 내 은혜 알아? 이 죽을 죄인아, 그러지 않고, 절대 그러지 않고 그 예수님 사랑으로 덮으셔서 너는 내 아들이야, 내 사랑이야, 내 딸이야, 내가 너를 축복하노라. 어휴, 이런 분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아내 남편도 못하고 자식도 못하고 부모도 못해. 부모도 자식이 좋다지만 때로는 아유, 어떤 때는 속상하고 힘들 때는 아, 참 힘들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으로 덮어서 우리가 천국 가면요, 우리가 지은 죄가 따라다니는 게 결코 아닙니다. 따라다니는 게 아니, 아멘 좀 해주세요. 아멘. 절대 따라다니지 않아요. 예수님이 내 지은 죄를 따라다니잖아요. 덮어버리셨어요. 영적이다 하는 목회자들이 귀신 있는 데 가기 제일 싫어해요. 왜? 귀신이 너 전에 이런 음탕한 생각했지, 너 이런 나쁜 짓 했지 하고 귀신이 말할까 봐. 그런데 절대 귀신이 말 못합니다. 예수님 보혈로 내 죄를 씻어주셨고 내가 예수님 옷을 입고 나가는데 어디 귀신이 감히 하고 예수님 하고 나가면은 이미 귀신은 벌써 무서워서 어쩔 줄을 몰라요. 하나님의 십자가와 의로우심, 선하심의 속성은 뭐냐면 회개하여 우리를 용서하셨으면 기억하지 아니하셔요.
하나님의 등 뒤로 던져버려서 기억하지 않아요. 저는 5학년, 6학년 때 부흥회 하면 부흥강사가 와가지고 그냥 저기 어떤 분은 각목을 가지고 와. 각목. 그래서 거기다 망치로 박아. 망치로 막 박아서 한 5개 박은 다음에 누구셔? 하고서 집사님이요, 권사님이요. 아유, 얼른 얘기해요. 빨리 끝나게. 네, 권사님? 이름이 뭐요? 아, 이 권사님 나와. 그래가지고 이 못 뽑으라고 해요. 못을 뽑으라고 해. 그래서 못 뽑았어. 그 다음에요. 흔적이 남아 안 남아? 아유, 그럼 장로님 나오라고 해. 그 또 못 뽑으래. 어? 십자가 이렇게 가지고 와서 여기다 못 박아보라고 해. 그럼 막 불러서 막 박어. 한 5개 박은 다음에 못을 뽑으라고 해. 또 이 사람 저 사람. 그 뽑아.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죄를 지으면 십자가에 못 박는 거야. 그 다음에 못 뽑으면 이 십자가에 흔적이 남아 안 남아? 흔적이 남지. 아, 그 막 저 막 공부구나 공부구나. 한 부흥강사님이 왔는데 여기다가 막 또 여기다가 막 뚫어 뚫어. <laughs> 그래가지고 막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한 목사님은 막 또 찢어. 이걸 막 찢어. 이렇게. 우리는 약해. 그리고 또 십자가 다 붙여. 그리고서 이거 막 찔러봐. 찢어져 안 찢어져? 예수님과 함께 했으면 안 찢어져. 아, 옛날에는 막 그렇게 시청각을 사용했는데, 아, 제가 5학년 6학년 때 제일 충격받는 게 뭐냐면 막 십자가에 못 박고서 그거 뽑은 다음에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해도 이 못 박혔던 게 남는데, 아, 나 막 공부구나 이거. <laughs> 천국 가도 온 몸이 다 막 못 박았다 뺐다 해가지고 완전히 이거 큰일 났구나. 아, 그러니 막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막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런 좁쌀영감은 아니었다. 할렐루야. 제가 두 가지 얘기했었죠. 아니, 우리 어머니도 아이 자식 진집, 아니 저 어머니하고 싸울 때 있었잖아요. 그리고 진짜 우리 어머니 속상하면 집을 나가버려. 집을 나가. 아, 난 너희들하고 못 살겠어. 집을 나가. 특히 방학 때, 여름 방학 때나 겨울 방학 때 오남 이녀가 싸워대니 얼마나 그 막 빨래만 해도요, 오남이녀 벗어봐요. 막 한 보따리예요.
그런데 겨울 되면은 진짜 속상하죠. 잘 안 나갈 때, 겨울에 잘 안 나갈 때. 저는 4학년 때부터 우리 어머니가 빨래하러 이렇게 싸가지고 가면 거기 가서 우리 어머니 빨래하면은 제가 헹궜어요. 그걸 옛날에 백바지, 청바지 우리 형들 멋내고 입던 거 막 빨면 이 손가시 터지는 것 같으면 꼭 무릎 뒤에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우리 어머니 이거 빨래 꾸물꾸물 하면 또 그것도 이렇게 해서 그것도 머리에 까까머리처럼 여기다가 중학교 1학년 때도 이고 왔어요. 여기다 이고 와. 근데 우리 어머니 지금도 제가 속상한 게 뭐냐면, 중1짜리 까까머리가 제가 형 둘보다 키가 컸어요. 중학교 1학년 때. 그런데 이 양반이 왜 꼭 명절 때 되면 떡을 하는 거야. 떡을. 그러면 떡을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종이 까까머리가 여기다가 큰 죄송합니다. 다라. 이 다라에다가 얹어서 가야 돼. 재 넘어서. 배 나와요, 안 나와요? 꼭 배꼽 나와. 근데 이거 떨어뜨리면 죽는 거야. 여기가 짜부러져요. 짜부러져. 왜 이거? 우리 키 조그만 엄마가 이거 안 들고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붙들고 가는데 여기가 막, 이거 쏟아지면 다시는 안 시켜, 이 양반이. 이거 메고 왔다 갔다 했는데, 저는 지금도 의문이 왜 이 양반은 꼭 떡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걸 하고 배꼽 내놓고 이걸 다녀야 되나. 그 여학생들 쳐다보는데 나도 배꼽 나와서 싫고. 제 배꼽 보고 싶으시죠? 제 배꼽 보려면 흑인 보면 돼요. 저는 얼굴보다 몸 색깔이 더 까만 사람으로 유명해요. 안 놀라시는데? <laughs> 사람들은 보통 얼굴은 까만데 몸은 좀 하얗잖아요. 저는 얼굴보다 몸이 더 까마. <laughs> 그래가지고 신기해요. 외국인 같아. 그런데 이건 조금 더 했고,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한겨울에 이제 정 속상하면 애들이 방학 때 싸우니까 그럼 어머니가 나가요. 그러면 저는 큰일 났어. 왜냐하면 우리 어머니 안 오시면 어떡하지? 이제는 다들 슬픔으로 조심해요. 야, 우리 어머니 오시면 이제 잘못했다고 하고 잘 모시자. 그런데 이제 안 되면은 어머니를 찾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다 가다 보면 동네 다 뒤지다가 이제 어디까지 가, 시장까지 가서 다니다가 막 오면은 벌써 굴뚝에 연기 나고 어머니 밥을 해줘요.
근데 목사님은 뭐라고 하셔요? 설교 속에서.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죄와 조금도 같이 있을 수 없어서 네가 죄를 지면 꼭 하나님은 떠나신대. 응? 안 들어봤어요? 하나님은 죄와 같이 있을 수 없어서 꼭 떠나신대. 성령님이 와 계시다가 떠나신대. 아, 그러니까 막 이 종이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이런 데 사춘기 때 뭐라고 해요? 아, 진짜 하나님 족살 영감인가? 우리 어머니도 용서하시고 오시는데 하나님은 뭐 그렇게 죄가 있으면 절대로 용서 않는다고 맨날 회개하라고 해요. 4학년이 사실은 좀 용서하세요. 4학년이 별로 회개할 게 별로 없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5학년 애가 뭘 그렇게 회개할 게 계속, 아, 그런데 못 걷고 하나님 아버지 죽을 죄는 용서해 주세요. 왜냐하면 그렇게 배우니까 새벽기도 4학년 때부터 다녀보니까 맨날 그 얘기를 하니까요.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유혹을 이겼다는 설교를 1년에만 한 5번은 들어. 5학년 애가. <laughs> 5학년 애가. 아, 별로 상관도 없어요. 아, 그런데 막, 오만. 그런데 저는 알았다 그거예요. 오늘 더 하지 않을게요. 너무 일찍 끝나서 조금 더 했는데 알았다. 뭐냐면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다. 너 이놈 형편없는 놈. 그러나 내 자비와 사랑으로 천국에 온 놈 평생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우리의 죄를 싹 용서하시되 완전히 기억 아니하시고 도말하셔서 누가 봐도 깨끗한 생명의 아들이요 생명의 딸로 부르셔서 생명의 삶을 살게 하시고 응답하신다. 그 주님을 높이고 그 주님을 고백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냥 순백색이에요. 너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흰눈처럼 양털처럼 희게 하리라. 무엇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그 선하심을 따라 살고 그 성실하심 한결같은 그 은혜로 우리 교회와 가정 인생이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우겨쌈과 우환과 환난이 닥쳐도 나는 예수님이야, 나는 예수님이야, 주를 사랑합니다. 또 고쳐주세요. 또 열어주세요. 또 생명의 길을 가게 하세요. 그리고 그 속에서 주님이 여셨거든 날마다 뭐라고 해요? 같이 해보세요. 빵끝 웃으면서. 아, 옆 사람 보고 해보세요. 우리 빵끝 웃으면서 예수님은 틀림없으시다. 예수님이 살리신다. 예수님이 응답하신다. 아멘. 그 축복의 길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꼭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하시고 의로우시고 성실하신 주님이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덮으셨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기억 아니하신다. 그리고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너는 내 백성이요, 나는 너의 하나님이요, 너는 내 아들이요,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그 언약이 성실하니 주님 오늘도 고쳐주세요. 씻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생명의 길 가고 응답의 길 가고 승리의 길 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위로 함께하시고 지켜주시며 오늘 예배를 드리며 주의 선하심을 찬양하고 의로우심을 찬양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성실하심으로 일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열어주시고 영광 나타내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1, 2분만 같이.